안녕하세요. 세종체력인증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6월 30일에 진행했던 줍깅 캠페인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먼저 줍깅이란 플로깅이라고도 하는데요. 건강과 환경을 함께 지키기 위해서 조깅하며 쓰레기를 줍는 행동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먼저 캠페인 전날 사전 답사를 갔는데요. 날이 꽤나 덥고 거리가 있어 힘들었지만 힘내면서 잘 가고 있었습니다. 저희 줍깅 코스는 제천뜰 근린공원에서 시작해 품 안뜰 제천공원, 마디꽃 수변공원, 방축천 음악 분수, 밀마루 전망대를 거쳐 세종체력인증센터에 도착하는 코스입니다. 5km 정도로 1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줍깅 당일날이 되었는데요. 신청해주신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먼저 저희 세종체력인증센터 앞을 쓰레기를 주우며 출발했습니다. 중간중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한 분도 빠짐없이 열심히 줍깅에 참여해주셨습니다. 마지막 장소인 전망대에서 다시 세종체력인증센터로 출발했습니다.
더운 날 같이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 또한 환경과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줍깅이라는 매력에 빠져보시는 건 어떤가요?